칫솔아버니가 어찌... 칫솔아버니, 대체 어찌 이리 나타나신 겝니까? 저를 여긴 어찌 데리고 오신 게고요.
널 만나면 뭐부터 설명을 해야 할지, 어떤 얘기부터 시작을 해야 할지 늘 머릿속을 떠돌던 말들이 <laughs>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구나.
부용정에서도 갑자기 그리 사라지시고 스승님 오라버니를 찾아서 천국에 갔단 풍문만 들었는데 대체 어찌 되신 겝니까?
그래, 천신만고 끝에 돌아가신 줄 알았던 어머니 오라비를 찾았다.
전 역관 강희수란 분을 기억하시는지요? 그 함자를 쓰시는 분이 제 하나뿐인 오라비였습니다.
살려주게 하면 내 전 재산을, 물려받은 재산을 자네에게 주겠네. 안돼! 안돼!
잘 가게, 강희수.
허나 날 거기까지 몰아간 건 그자 때문이었지.
그자라니요?
난 아직도 그자가 널 자신의 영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 대궐에 입궁시키고 갖은 모략을 꾸미는 걸 참을 수가 없다. 너도 더 이상 그자의 농간에 놀아나지 마라.
당수님을 말씀하시는 겝니까?
역관 장현, 그자가 널 망치고 있어.
당수님이 권한 건 사실이지만 결정은 제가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다시 궁으로 돌아가기 위해 당수님을 뵈야 돼요.
안 된다니까! 더 이상 그자의 농간에 놀아나선 안 돼.
칫솔아버니,
그자가 어떤 자인 줄 아느냐? 그자가 우리 어머니를 죽게 했어. 너까지 죽게 할 뻔하고!
설마요. 당수님이 왜...
어머니의 포전을 차지하고 널 빼앗기 위해서.
설마요. 당수님이 어찌... 증자라도 있습니까?
자경이가 봤댔어. 소매자락 안에 문신이 있는 자가 불을 질렀다고. 근데 그 자가 장역관의 하수인이었어.
스승님이 돌아가시던 날 포전에 난 불말이야.
불은 내가 지른 게 절대 아닙니다. 그때 팔뚝에 문신 있는 남자가 지나가는 걸 얼핏 보긴 했는데
옥정아, 가지 마라. 가선 안 돼.
아니요, 갈 것입니다. 그리고 당숙님께 물어봐야지요. 어찌 그러셨는지.
그잔 또 다른 가머니설로 널 속이고 이용할 기다. 허니 옥정아, 우리 같이 떠나면 안 되겠니?
오라버니,
장현 그자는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널 이용하고 망쳐놓을 거야. 그러기 전에 나랑 떠나자.
전 그럴 수 없습니다. 전 더 이상 오라버니가 아는 어릴 적 옥정이가 아니에요. 다시 돌아가야 할 곳이 있고 반드시 그곳에 있어야 하는 사람이 됐어요. 거기가 궁이에요.
네가 장현을 떠나지 않는다면 나와 전쟁을 해야 될지도 몰라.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 오라버니. 이제 오라버니.
다친 데는 없으십니까?
예, 괜찮습니다.
어디서 본 듯한데. 오호라, 그때 그 상선에서. 하면 니놈이 혹 그 진대인이었나? 이 만월에 근거지를 둔.